아니 9시에 출발인데 캐리어가 비어있더라고요.
원래 그런 거 아니야?
항공도 TA에다가 뭐 중앙항공 갑자기 나오고 씨.
<laughs> 입국 심사하는데 목적지를 안 적어가지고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먹고 한대 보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한 15년 된 거 같은데?
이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역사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너 오기 전에 한 2시간 전에 짐 싸야지 하고 잠깐 눈 붙였는데 잠들어 버렸어. <laughs>
좀 잘렸는데 다시 얘기해드릴게요. 주영이 형의 노란 빈 캐리어가 있었는데 9시에 출발인데 캐리어가 비어있더라고요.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야, 너 우리나라 뭐 양평이나 가평 놀러 갈 때 몇 시에 짐 싸?
5분 전.
그래.
그렇지.
대만은 나한테는 그 여행 가는 나라가 아니야.
고향이지.
그냥 동네 마실 나가는 고향이야. 뭘 짐을 싸. 그냥 <laughs> 편하게 가는 거지.
아.
참고로 나는 뭐 수건, 뭐 양치할 거, 샴푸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챙겼어. 내가 가서 또 사는 거를 또 내가 보여줄 거야.
와, 형, 나 내 진화형 같아. 진짜 나도 진짜 덜렁거리거든?
<laughs> 너가 나를 보면서 느끼는 게 있듯이 난 나를 보면서 느껴. 진짜 대단하다.
아, 진짜 빈 캐리어는 진짜 최고였다. 근데 항공권 끄는 거 맞지?
드디어. 어?
항공권 끄는 거 맞지?
나 살짝 불안하긴 해. 그냥 예약은 했거든?
끄는 거 맞지?
결제는 됐어.
형, 우리 어디 거야?
티웨이 항공인가?
TA? 아, 형, 그거 뭐냐. 나 티켓 한 번만 보여줘.
A few inches later.
지금 오늘 근데 신용이 안 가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티켓팅 할 때 무서운데?
어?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다 미션을 컴플리트 하잖아.
아, 그렇지.
결과가 중요한 거야.
항공도 TA에다가 뭐 중앙항공 갑자기 나오고 예약번호 뭐 엉뚱한 거 가르쳐주고 와.
<laughs>
아.
再度为您服务，谢谢，再见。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Secrets of Islands in Taiwan.
여러분들 입국 심사할 때 꼭 목적지를 적으십시오. 지금 상현이가 입국 심사하는데 목적지를 안 적어가지고 지금 네, 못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나오겠죠?
예약을 안 했네. 내가 말했잖아, 호텔 예약하자고. <laughs>
아니야, 그거 그냥 어디 주거지만 대충 얘기해주면 된대.
어? 아직 예약 안 했다고 썼더니 두 번인가 잘 당해갖고 친구 있으면 친구 데려잖아 그래갖고.
가자 가자.
아,
타이완. 아, 근데 우리 일단 그 뭐냐, 그거 먼저 해야 돼.
환전.
환전해야 돼. 저 오빠가 가서 돈 바꿔.
아, 근데 진짜 이번에 너무 재밌는데? 올 때부터 <laughs> 너무 재밌는데?
<laughs> 너무 다이나믹하지 않아?
아, 나 입국 심사 맡긴 거 진짜 처음이라 진짜 그게 제일 신기해. <laughs>
대만에 왔습니다. 请问一下，如果想去吃那个海鲜屋的话，去哪里比较好？就是那个海鲜屋。
吃海鲜哦，那你就过去旗津吃啊，旗津啊，每一家都差不多啊。
对对对。啊，旗津吃。
嗯。
일단은 그 해산물 유명한데 좀 이제 추천해달라 그랬더니 나 귀찮다는데 이제 <laughs> 또 앞에 가면 먹을 수 있잖아. 이 앞에 유명한 데야. 나 가서 이제 오프닝 제대로 한번 찍자고.
윤석이 형 이거 편집하는데 돌아버리겠는데?
당연하지.
<laughs>
아, 진짜 습하다.
아, 반팔 입기 잘했네. 이제 오픈하는 거야?
타이완 number one. 드디어 왔습니다. 대만에 왔는데 야, 날씨가 열대 열대 열대. 일단은 성현이하고 둘이 먼저 국수를 먹을까 만두를 먹을까. 일단 내 눈앞에 딱 보이는 게 있거든?
아니, 믿어도 되냐고요.
아, 당연하지.
<laughs>
여기는 해외라고 생각하지 말라니까. 그냥 우리는 잠깐 택시 타고 멀리 온 거야.
여기서 뭐 먹고 한대 보니까.
이거 해볼래?
그래?
어?
아니, 이게 얼마야? 한 시간에?
1시간이 3시간에 700원.
3시간에 700원.
어, 섬이에 시시. 아, 볶음면입니다. 대만의 볶음면. 맛있겠다.
이게 대만의 PC방인가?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와, 야, 개존맛. 아, 그냥 해물 짬뽕 같은데?
맛있어?
응. 물만두, 물만두.
와, 너 저기 벌써 두 마리나 잡았어.
근데 존나 크다.
와, 엄청 크네. 아씨, 분말 좀 해봐. 어?
우리 오늘 딱 형이랑 나랑 한 마리씩 잡으면 끝나는 거야.
한 마리만 잡자, 한 마리만.
대만 여행 낚시하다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좀 하다 가자. 이거 하다가 자겠다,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없어. 당했어, 우리.
패배할 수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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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这是自然吗？还是养蚕的？
嗯，养的。
야, 养的。 아. 와, 两个腿子.
Yes。
와, 야, 다리가 있어. 야, 진짜 신기하다. 가재처럼 생겼네. 안 되겠다. 우리 잡고 가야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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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팩 1팩 1팩.
제발! 야, 잡았다. <laughs> 잡았다.
잡았네.
우후! 내가 봤을 때 이거 없어. 당했어, 우리. 와, 잡았습니다, 드디어. 이야. 아, 근데 가재처럼 다리가 있어.
这
어, 谢谢.
样，啊，它这个夹不动，对对对，是这样吃，这样，对对，所以你要这样，对对对对，啊也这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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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样吃. 아, 아, 이게 얘네가 안쪽으로 먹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빼줘야 돼. 아.
帮我拿个碗，
如果这个在外边买的话，一个小鱼是多少钱？
啊，哎，
500？
500元。
야, 저기 한 마리가 밖에서 500원이래. 아, 1kg에 500원.
17 to 19.
아, 17, 19미가.
17, 19?
17, 19.
먹기 싫게 생겼어.
겁나 꼬들꼬들하지? <laughs>
不会，아, 저희가 지금 이제 숙소에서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와, 씨. 아니, 어제 저희가 숙소를 구해가지고, 구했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택시 타자마자 이제 보이는 데서 그냥 저희가 잡아서 잠을 잘라 그랬는데, 저녁에 이제 성현이하고 이제 밖에 야시장 구경하고 집을 딱 들어왔는데, 어머나 이게 뭐야. 바퀴벌레 떼가 씨. 와. 그래가지고 그 카운터 있는 이제 직원분하고 저희가 막 얘기를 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환불을 받고 새벽 12시에 저희가 지금 여기 숙소를 들어왔는데 아직도 몸이 찝찝합니다. 찝찝해요. 아, 일단은 나가보자고. 1시간에 300원.
가자.
Let's go! 아, 너무 좋네요. 후후후 후후후. 야, 여기가 숙소가 좋은 데가 많이 몰려있네. 가자, 호텔! <laughs> 박살내!
박살내!
바퀴벌레! 박살내! 이자카야를 가서 과연 이 까오슝은 어떤 해산물들이 나올지 저희가 한번 야무지게 먹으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好,两位. 아하, 여기 앉아요, 여기. 이 crayfish도 파네, crayfish도. 아, 야, 这个. 哦，好，没问题. 일단 좀 둘러보고. 자바리가 있네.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크레이피쉬 하나 시켰고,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중국산 자바리.
아, 자바리? 대만 자바리?
이거 뭐냐, 이게 배누라치 아니야?
곰치, 곰치.
곰치인가?
어.
아, 여기가 성현아 여기 있네.
清蒸鱼，
이렇게 파네. 우와.
뭐야, 이거 빈자리 아니야?
你们不要说国语哦。
이게 뭐야 이게? 这小的吗？这是什么东西？
这个水晶鱼，嘿，水晶鱼，鳶鱼啊。
水晶鱼。스빙어? 너무 커서 다 못 먹는 거야. 작은 거는 맛이 없다는 거. 우와. 오, 저거 진짜 어, 하.
这个一只啊，一只啊，我给你一只就好，一只一人一半，用烤的。
아.
阿公这多少钱？给你看。来，这2940，来，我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생으로 먹는 개념은 거의 없는 것 같고 다 요리로 나오는 거 같네.
问一下这样子。
那我们可以做一下吗？ 한번 먹어보자고 했던 실치같이 생긴 거. 무슨 빙어라고 그러던데, 빙어?
아, 맞다. 나 그거 들어봤는데.
오.
맛있어?
오호. 와. 걔네 술안주.
어,
얘네들은 이렇게 야채를 같이 해갖고 먹는구나.
소스가 좀 맛있어 보인다.
야, 크레이피쉬를 탁으로 놔.
와, 이건 진짜 거기 두부.
<laughs> 야, 이 비싼 걸 탁으로.
아, 여기 저기 맞는 것 같아. 몸통 다 넣네?
<laughs> 아, 근데 대만식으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laughs> 와, 냄새는 좋다.
먹어봐. 아, 나왔다. 제재는 구워져 나왔네.
크레이피쉬를 왜 넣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냥 장국인데 좀 아깝긴 아깝다.
근데 국물이 맛있긴 하네.
맛은 있어. <laughs> 존나 비싼 게 들어갔다는 게 문제지.
<laughs>
아, 근데 형 오늘은 술 좀 먹어도 돼 이제. 완전 괜찮네. <laughs> 이거는.
술안주네.
근데 여기가 문제가 살짝 느끼해 음식이.
맞아, 맞아.
여기 줄을 참고 보면은 맥주밖에 없어. <laughs> 소주가 없어. 늦게 해서 다 맥주만 먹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근데 좀 아깝긴 하다.
12만 원이 들어간 이건 맛없으면 안 되지.
<laughs>
혼나지.
나 사실 크레이피쉬 처음 먹어보거든? 근데 랍스터하고 좀 맛이 좀 비슷한데.
별로야? 근데 이거 진짜 냄새 난다. 형 느꼈지? 약간 특유의 냄새 난다. 멸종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뭐지?
대가리 쪽만 넓어서 이게
아, 그렇지.
살이 좀 모자르더라고.
야, 여기는 랍스타가 완전히.
너무 맛있겠다.
오늘 성현이 폭주하는 거 아니야?
맞아, 먹어야 돼.
어?
먹어야 돼.
박살내?
빨리.
결국에 수산시장 못 가고 바로 공항으로 와가지고 이제 <laughs>
박살 났다, 박살 났어. 박살 나?
3시 반에 수산물 시장 가서 보고 싶다며.
박살 나. 잠에 박살 났어.
<laughs>
정신 박살 나.